안녕하십니까, 만물왕선장입니다. 자, 2024년 12월 1일 일요일 새벽입니다. 자, 지난밤 뭐 한 4, 5일 만에 먼바다 출조 나왔습니다. 날씨가 안 좋다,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깔치 엄청 나왔습니다. 뭐 반신반의하고 나왔는데 아직 수온이 20도 언저리에 있고 해서 뭐 조금 기대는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고기, 야, 씨알이 엄청 좋았어요. 뭐 삼지 이런 건 당연히 나오는 거고, 미끼 쓰는 사이즈 몇 마리 빼고는 뭐 4지 5지도 심심치 않게 막 한 마리 올라오면 막 우와 우와 하는 사이즈가 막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. 11시 넘어서 얼음 녹이는 분이 많았으니까 뭐 저는 거의 만쿨입니다. 얼음 거의 다 녹였습니다. 80리터 100리터짜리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멋집니다. 자, 보입시다. 뭐 고기가 뭐 저희도 조황 사진을 찍으려다 보면 정리도 하긴 하는데 뭐 그렇다고 없는 고기 하는 것도 정리할 게 없습니다. 뭐 사이즈가 다 이렇습니다. 그냥 뭐 기본 3지 반 4지 가까이 되는 사이즈, 3지 넘어가는 사이즈. 얼음 녹이고 뭐 얼음 녹여도 녹여도 안 되고 도장 찍고 밀고 밖으로 빼내고. 아이고 아이고, 이야, 사이즈 좋다. 이 뭐 시즌이 거꾸로 오는 것 같습니다. 시즌이. <laughs> 허허이. 거기 이런 거는 뭐 거의 100리터 되는 쿨러 얼음 다 녹였습니다. 눌러 가지고 담았는데, 와, 좋다. 사이즈 좋습니다. 사이즈 좋아. 정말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오늘 일요일, 오늘 뭐 예약이 밀려 있다 보니까 한 며칠 출조 못 나와서 예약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 날씨도 좋고 자리 많습니다. 이제 뭐 아직 한창인 것 같으니까 시즌 끝나야 끝나는 거 아닙니까? 이럴 때까지도 무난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통영 VIP 만물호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시간 되시는 분 통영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. 멋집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이상 통영 만물호 선장이었습니다.